당신의 하루를 움직이는 힘, 세계 1위 리튬 배터리로 안정성과 효율을 모두 잡았습니다. 1회 충전 시 184km, 장거리 운행도 멀리 힘차게, 경사로에서도 힘차게, 화물칸 최대 적재 1000kg, 매일 반복되는 이동에도 흔들림 없이. 쎄아밴의 긴급제동 경고음은 운전자에게 신속하게 위험 전달, 넓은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한눈에 확인, 운전도 스마트하게, 운전자 시야를 넓힌 전면 디자인으로 사각지대 최소화, 일상을 가볍게, 비즈니스를 단단하게, 그 사이를 달리는 쎄아밴, 이동의 기준을 새롭게 하다.